11월 9일 엉탐남과 함께 종막 4인 버스를 하려고 했는데요. 마지막 딜러 한 명이 1시간이 넘게 기다려도 안 구해지더라고요.
저 버스 가기만 하면 돈 버는 건데.
아니 진짜 우리 잘해요. 우리 성공도 해봤어. 그렇게 한참을 기다리다가 우연히 쫀지님이 버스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아, 실수하면 큰일 난다. 아니 근데 이 밸런스로 가는 게 맞아? 이렇게 가면 너무 쉬울 텐데? 쫀지님 스펙이 5800점, 일반인 블레이드님이 5400점, 제가 5300점이기에 출발만 하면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버스였죠. 그래서 룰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정해야 했는데 쫀지님이 룰을 저희 쪽에 맞춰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버스 그거 뭐예요? 그 몇 트 환불이에요?
저희 3트.
아, 여기 3트야?
네.
와, 개빡이네 여기 진짜.
아, 근데 원래 룰이 3트 아니세요, 쫀지님?
누구한테 배웠는데?
아니, 저는 그런데 저는 컨텐츠용으로 하는 거니까. 근데 여긴 또 다른 곳일 수 있으니까 원래 룰대로 하셔도 돼요 진짜로.
그렇게 룰은 데카 안 쓰고 3트 30만 골드 환불로 정해졌고 1관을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1관은 쫀지님을 제외한 딜러 2명이 급타를 들고 가서 700줄을 쉽게 넘어갈 수 있었고, 나이스!
아, 나이스!
그렇게 무난하게 클리어를 하나 싶었는데,
아, S 안 쓰는 거야? 야, 죽는데? 나 초각 없어서?
어?
어? 어? 어?
왜 안 써, S를? 이 초각? 잠깐만, 나 그럼 없이 해. 이거 딜은 충분할 거예요. 이거 왜 안, 아니 근데 에스더를 왜 안 썼어?
나 처음 거 보고서 그러고 썼었는데, 아, 미안해요.
없어도 깨, 없어도 깨.
에, 깨스는 무조건 깨긴 깨요.
네, 네. 일단 깨져.
예.
깨면 되니까.
쫀지님이 500줄에서 죽으셔서 일단 3명으로 클리어를 해보기로 하는데요. 근데 사고가 한번 더 나게 됩니다.
잠깐만.
나 넘겨 넘겨 넘겨.
아!
뭐해 뭐해? 아니,
아, 뭐 하는 거야?
미안합니다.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정신 나갔어 진짜?
아니 뭐하는.
미안합니다.
버스가 장난이야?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놀러 왔어?
미안합니다.
아니 미안한 게 미안한 게 아니라 여기 놀러 왔어? 뭐 우리 여기 스몰 토크 하러 온 거야? 그럴 거면 돈 받지 말고 그냥 8명 스트리머 모아서 왔지. 어?
그것도 맞긴 해. 쫀지님 죄송한데 저희가 3대 버스는 사실 처음이긴 해요.
뭐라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삼지 말고 그냥 본인들 룰대로 하라고 했잖아!
아, 미안합니다.
아니, 그걸 왜 말해!
아니.
아씨!
아 진짜 내가 본인들 룰대로 하라고 했잖아!
아, 미안합니다.
아, 그걸 왜 말해! 아!
어? 아니 왜 뒤늦은 후회를 하냐고!
아니, 미친 사람 아니야. 그걸 왜 지금 말하면 어떡해. 깨고 나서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 미리 좀.
<laughs>
당신이 제일 미쳐서 엑소 났어 디발로마! 그거 썼으면 원투
오케이. 나는 내가 할 일만 하면 돼, 이제. 오케이. <laughs>
다시 두 번째 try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래도 이번에는 별 사고 없이 1관을 클리어하게 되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가볍다!
나이스!
좋았어. 근데 원래 노데카로 하셨어요, 버스를?
아니, 우리 처음이라니까요.
아, 처음이죠.
아, 왜 그럴까? 노데카, 씨발, 왜 노데카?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노데카는
저희는
웃지도 못해. 이게 죽었을 때, 아, 괜찮아 하면서 부활해 하고 이게 조리돌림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뒤지면 그냥 화만 나, 그냥 노데카는.
근데 원래 버스라도 데카를 잘 안 쓰긴 해요.
아, 개소리 하고 있어.
<laughs> 아, 데카가 남아가지고 아까우니까. 그렇게 2관이 시작이 되었는데 진짜 문제는 2관이었습니다.
아,
어?
아, 일단 해볼, 아.
각성기를 왜 써? 아, 나 초각성기를 누른다는 걸 각성기를 눌렀어.
쫀지, 우리한테 동화되면 안 돼.
조진님 죄송한데 혹시 버스가 장난이세요?
아, 초각성기를 누른다는 걸 각성기가 나가버렸어.
<laughs>
아, 예.
이제 마지막 3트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900줄 딜이 안 밀려서 염동력 패턴을 보게 되었는데 더 퍼스트가 아니고 하드 난이도이기에 일단 정산해 보더라도 그냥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버그 때문에 저만 염동력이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피만 잘 관리하면서 움직이면 되거든.
이것도 막
너무 떨어지지 않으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사람 뭐야? 어?
와, 씨. 어?
아씨, 어? 어, 뭐 하는 거야?
뭐해? 얘기를 해!
이게 왜 안
<laughs> 뭐해?
아니, 말을 해.
이게
말을 해!
좀 해봐.
<laughs> 이게 왜 안 풀려?
뭐?
아, 이게 왜 안 풀렸지?
아, 씨.
뭐라고?
안 풀렸는데요.
뭐, 옹알이에 뭐라고?
뭐라는 거야?
<laughs>
아니, 뭐라는 거야? <laughs> 잘 들리게 말 좀 해봐요. 이 셋이서 일단 가죠.
아니 이게 버그였나? 뭐지? 이게 염동력이 왜 안 풀렸지? 그래서 다시 보기로 확인해본 결과 버그로 판정이 되었고 기회를 한 번 더 얻게 되었습니다. 봐봐요. 저만 안 풀렸어. 나만 안 내려준 거야.
어?
진짜네? 이거 진짜네?
이건 진짜 나가 억울하다니까 진짜.
이건 진짜네?
그렇게 진짜 찐막으로 마지막 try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근데 블랙홀 무력 패턴에서 블레분 한 명이 걸리게 되었고 앞에 뭐야.
누가 한 명 떴어. 이거 무력 빡세게 해야 돼요.
여기 헤드.
무력 빡세게 해야 돼.
오케이.
사장님 저거 살 수 있나? 잠깐만.
아니야. 무력해야 돼. 무력해야 돼. 무력 안 하면 다 터져.
무력은 누가 해?
무력해야 된다고!
무력은 누가 해?
아니, 그걸 왜 살리러 가? 무력해야 된다는데.
네, 그렇게 3트가 무무카까지 가지도 못하고 허무하게 끝나게 되었는데요. 손님분들에게 2배 환불을 해드렸고 시간이 늦어서 다음날 리벤지를 하기로 하고 이날은 30만 골드만 날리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반인 블레분이 빠지고 새로운 스트리머분을 모시고 4인 버스 리벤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룰을 오트 데카 없이 50만 골드 2배 환불로 정했는데요.
오케이, 그럼 오트 50만 골. 오케이.
오트 50만 골.
오케이, 좋아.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룰을 정하고 서로 각 방에서 미션을 받아오기로 했는데 이게 미션이 원트 원클에 많은 금액이 걸려있더라고요.
네, 근데 차라리 3트 있잖아. 3트 노데카보다 원트 원크에 데카 있는 게 더 쉬워 보이긴 하거든? 이게 그리고 미션비도 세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알지?
인정. 인정.
그래서 쫀지님이 데카를 사용할 수 있게 하고 딱 1트에 2배 환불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냐면 3트로 가서 원트에 누가 죽어서 날리면 미션금 얼마가 날라가냐면 일단 계산해볼게. 우리가 103만 5천 골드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날라간다. 31만 5천 골드로 바뀜. 그걸로 만족해? 100만 골드에서 31만 5천 골드 먹고 손 뗄 수 있어?
원트 가야지.
어디 가야지.
무조건 원트 가야지, 그러면.
그래!
그렇지.
야야, 실패하면 시원하게 환불해주고 성공하면 시원하게 먹고 빠지는 거야.
오케이, 가 그러면! 그렇게 1트에 환불 금액 50만 골드, 미션 금액 100만 골드, 총 150만 골드가 걸린 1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화이팅!
기회가 딱 한 번뿐이라서 실수하면 150만 골드가 날아가는 거라 와 진짜 긴장이 되더라고요.
이거 뜨면 대참사야. 뜨면 떴어.
아 저의 어?
대참사야. 그냥 버려. 버려. 무력해야 돼. 나 버리고 무력해. 나 안 죽으니까.
무조건 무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회수 준비, 회수 준비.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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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이거 회수 던지고 회수 던지고 무력해.
태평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나 기상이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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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상관없어요.
나 안 죽으니까 무력해. 그냥 나 안 죽으니까 무력하고 와서 케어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력하고 와서 케어해. 케어해 그냥
오케이 됐어.
됐어. 아니, 씨발.
와서 케어해. 케어줘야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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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케어해줘야 돼.
아!
괜찮아. 난 이제 안 죽어. 난 이제 안 죽기 때문에 부활할게. 집중해.
정면.
난 이제 안 죽으니까 부활할게.
오케이, 오케이. 나 믿어.
어?
미치겠네. 그렇게 쫀지님은 데카 없이 2-1을 진행했습니다.
아, 이거, 좋아.
조각 써야 돼.
추억 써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무조건 무조건 생존 위주, 생존 위주.
오케이. 없다, 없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화이팅, 화이팅!
됐어, 됐어.
화이팅!
됐어.
나 죽었어. 괜찮아. 부활 마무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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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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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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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무도 죽으면 안 돼. 카운터 셋이야. 충분히 할 수 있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충분해, 충분해.
나가, 나가, 나가. 빨리 저거 준비해.
다 할 수 있어. 편하게.
저거 준비해.
뭔가 조금 이상하긴 했지만 그래도 2-1에 도착하게 되었는데요.
두 줄 까! 두 줄 까! 빨리 죽여!
됐어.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왔어!
이거야!
이지!
이거야! 이거야!
괜찮아!
좋았어!
가보자!
좋았어! 이거야! 일단 무력은 내가 볼 때 무력은 안 될 수가 없어. 이 조합이면.
근데 혹시 모르니까 스컨님만 급타를 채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진짜로? 아, 이게 스커가 급타를 채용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잖아, 혹시. 나도 다 믿는데, 나도 우리 팀원들 무조건 될 거라고 믿는데, 근데 천재지변이 또 생길 수도 있으니까. 딜은 충분히 남을 것 같아서 재물 무력을 위해 스컨님만 급타를 착용하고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해줘야 돼.
됐다.
됐어.
띠발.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됐어.
파도 역으로 간다. 3시 있지 마요. 7시 쪽에서. 저가 생각. 5시.
됐어.
나이스.
밀어.
됐어.
밀어야 돼.
수락으로 밀어줄게. 수락으로 밀어줄게.
그렇게 별 사고 없이 2-3에 진입하게 되었고 스포트라이트를 지나 드디어 제일 어려운 재물무력을 가게 되었습니다. 됐어.
큰일 났다.
올라가,
저 가요.
뛰어, 위에
올라가, 올라가.
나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12시 뛰어.
됐어. 아, 제발.
너가 해야 돼.
됐어!
나이스!
이거야! 이거야!
그렇게 재물무력을 성공하고 원트의 4인 버스를 성공하게 되었죠.
어, 간다, 씨발.
나이스!
가볍다!
가자!
오케이!
와, 씨!
손님분들 손해 좀 보자.
손해 좀 보자.
걸고 가자.
손해 좀 보자. 뭐 방카단 쓰고 그러면 안 돼. 뭐 방송각 한다고.
아이, 아이, 절대 안 그래. 씨.
아, 그러면 안 돼. 뭐 미션 받은 거 없지?
야, 근데 나 많이 넣었는데?
이지! 원트에 성공을 해서 총 150만 골드를 벌면서 버스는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갑자기 골드가 너무 많아지니까 이 골드를 어떻게 쓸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일단 제가 빚이 좀 있어서 100만 골드는 빚을 갚기로 하고 남은 골드로는 스컷무기 25강 강화를 눌러보기로 했습니다. 이미 장기가 75%라 장기백이 그렇게 멀지가 않았거든요. 그래도 설마 장기백을 보겠어 라는 마음으로 누르기 시작했는데, 아니 근데 이거 설마 진짜 나 장기백이냐? 아 진짜 장난하지 마 진짜로. 아이씨 제발!
영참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지금 기준 25강 장기백 비용은 376만 8685 골드이다.
그렇게 장기 87%에서 가지고 있는 골드를 다 사용하게 되었고, 아 미치겠다. 이거 코앞인데 이거를 20만 골드만 뺄까 거기서? 아씨 20만 골드만 뺄까? 아씨 이거 미치겠네. 아니 아씨 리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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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없으신가 봐. 못 보셨나봐. 아니 자리 없으면은, 아 이게 돈이 이게 그 자리에 오래 있으면은 이게 누가 손을 댈 수도 있어 이게. 어?
이게 지금 자리가 없으신데 내가 돈만 보내놨다가 이거 누가 흑심 품어가지고 돈 가져가면 어떡해. 어? 맞잖아. 근데 아니 누가 이거 돈 이렇게 놔뒀다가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요. 내가 일단은 가져갈게. 혹시 모르잖아. 이거 누가 손대면 안 되니까 내가 일단 보관은 해놓을게. 리리님 오면은 다시 드릴게요 제가. 일단 잠깐만. 일단 가보자. 아, 내가 이거 다 쓰겠다는 건 아니잖아 여러분들. 내가 이거 다 쓰겠다는 건 아니고 여기서 조금만 쓰고 다시 갚으면 되지. 아, 레이드 돌아서 갚으면 되지. 나 오늘 레이드 다 안 돌았어. 아, 이게 잠깐만. 아, 잠깐만 쓰겠다는 거잖아. 이게 혹시라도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이게 다 사전에 원래 합의가 된 내용입니다 여러분. <laughs> 혹시 이 사람은 진짜 미쳐가지고 <laughs> 이 사람은 돈도 안 갖고 자기 사리사욕 채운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원래 사전에 합의된 내용이에요. 그 일주일에 50만 골씩 갚는 게. 빚을 갚기로 했던 100만 골드를 다시 회수해서 강화를 눌러보기로 했는데요. 아, 진짜 제발요. 아, 진짜 왜 그래. 그리고 결국 장기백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미션 감사합니다. 25강! 야, 씨. 야, 이쁘긴 하네. 절대 계승 내지 마. 계승 내기만 해. 3개월 동안, 6개월 동안은 계승 내지 마.
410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무조건 이거 내년 여름까지는 써야 돼요. 그렇게 버스비로 번 골드를 무기 25강 장기백으로 다 사용하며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바이! 아니 근데 나 겨울에 계속 나오는 거는 우리 엄마도 아는 사실인데 나 이거 왜 붙였냐 이거 생각해보니까.